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하이젠 RMN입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좀 가파르게 상승이 나왔었죠 그러다가 그 이후에 이제 조정이 좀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자 오늘 다시 한번 더좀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1.9% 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 장 초반에는 요약 8.56%까지도 상승이 나왔어요 하지만 지금 외인들의 좀 매도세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다 보니까 윗꼬리가 크게 길게 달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겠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게 매도 물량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다. 특히나 이 기간들에서 이제. 굉장히 좀차익실은 매물들을 계속해서 좀 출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외인들 또한 지금 상거래를 연속 계속해서 매도 물량들을 계속 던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이 하이진 아레늄 같은 경우는요 로봇 관련된 종목이죠. 자 근데 이 로봇 관련된 종목들 지금 보시다시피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좋았죠. 왜 그랬습니까? 자 노동법 이 노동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노동법으로 인해서 로봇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종목들의 가장 큰 수혜가 기대가 되면서 그냥 예, 이제 하이징, R&M도 그렇고요 뭐 로보로브도 그렇고요 로보 클로버도 그렇고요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오늘 이제 로봇 관련돼 가지고 좀 주목을 하실 만한 내용이 하나 나왔죠 어떤, 어떤 내용이 나왔냐 자 구글에서 지금 고, 구글 로보틱스인 예, 구글 로봇인 재미나이 예, 1.5가 나왔습니다 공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하이진 아래는뿐만 아니라 뭐 로봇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심지어 로봇청소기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의 상승세가 좀 돋보여지는 그런 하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저는 이 로봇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는요 좀 이제 조정이 나올, 나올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왜 그러냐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하이딘의 아래는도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오긴 했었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로봇 섹터 같은 경우좀큰 성장세를 굉장히 단기간 안에 많이 보여줬고요 그러면서 지금 조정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들 그리고 또 이제 반도체 섹터로 좀 수급들이 쏠리다 보니까 지금 관심들이 살짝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멘텀이 사라졌다? 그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중장기, 중장기... 죄송합니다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했을 때 봤을 때는 충분히 더 투자해볼 만한 좀 지켜볼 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반도체도 최근에 굉장히 큰 성장세가 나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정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시장 상황도 그렇, 그렇게 썩 좋다, 좋다고는 못합니다 뭐 나쁘죠 사실 오늘 같은 경우도... 이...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2% 이상 흐르고 있는데 자, 그런 것들을 잘 고려를 하신다고 하면 그래도 좀 고려하시면서 투자해볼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자미하고 블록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 지금 이 하이젠, 아리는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되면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하이진RNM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다 아시다시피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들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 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현재 이 하이젠 아앤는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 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님까지싹다총 동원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하이진 아리넨 같은 경우는 요 아직까지도 시행이 밝혀져 있지 않은 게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가 나가고 있습니다 010 2707 하이젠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차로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자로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하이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힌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하고 2757에 그리고 9 1 8 1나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구하나 팔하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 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무료니까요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